저 코비6 이번에 단종됐는데 선물 받아가지고 오늘 신고 뛰기로 했습니다.
이거 유튜브 알죠? 저 나이키 줌 라이즈.
아, 이거 5년째 신고 있어요, 현우.
아니, 이 똑같은 걸로 이 하나로 5년을 신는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은 거를 여러 개 사가지고 이걸로 계속 신고 있는 거예요.
대학 때 영상 보면 이거밖에 안 신고 있어요.
아니, 이걸로 5년 신었다고 할까봐 또.
현우는 별로 농구화에 딱히 관심이 없어가지고. 제가 카이리라는 농구, 카이리 아시죠? 그 농구화 줬거든요? 아시잖아요. 얘 몰라요, 카이리?
아니, 모르는 거 아닌데 이게 제일 편해요, 이게.
저는 무조건 코비밖에 못 신어요. 발이 예민해가지고.
저 이거 KD 세근이 형, 준우 형, 희종이 형 신는 건데 형들 편하다 그래서 한번 샀거든요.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똑같은 색으로 하나 더 시켰어요. 저는 쿠션감이랑 그 접지력을 중요히 생각해요. 제가 신는 농구화 중 여태까지 한 진짜 한 세 손가락에 쓰는 것 같아요.
시합 농구화랑 연습 농구화가 다 따로 있어가지고 그냥 저는 찍히는 대로 그냥
저는 그런 거 안 나누는데 그냥 이거.
징크스 이런 게 말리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연습할 때도 이 농구화 신발이 한 가지밖에 안 신어요. 다 달 때까지. 대신 농구화 여러 개 사놓고.
저도 이거 에어 터질 때까지 신어요.
내가 얘기하는 게 없어.
저는 은우 거랑 똑같은 거여가지고.
그래도 설명해줘야죠, 형.
설명해드려야 되는 거지? 맞지? 그게 맞는 거잖아, 그치?
설마 지금 귀찮은 거예요, 지금?
아니? 내가 왜 귀찮아?
뭐야, 그럼?
우리 촌록이들한테 알려주는데.
설마 지금
<laughs>
천록이들 로테스예요? 뭐야?
제 신발은 코비 6인데요. 분이 어떻게 선물해 주셔가지고 진짜 편해요. 쿠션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접지력. 왜냐면 빨리 뛰어야 되니까 발목이 높으면 안 돼요. 무거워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민첩한 신발 같은 느낌? 약간 그런 걸 신는 것 같아요. 좀 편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야지 좋겠지만
아, 졸려.
자.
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은우가 졸리다 그래가지고.
끝났어요? 오.
아니면은
나 다음부터 안 해.
난 일어나야겠다.
<laughs> 저는 카이리 로우인데요. 준영이 신는 거 보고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따라 샀거든요, 저도. 그거는 준영이가 따라 신는 거예요. 신발이 많거든요, 준영이가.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있어요. 근데 굳이 이걸 신더라고요. 왜? 내가 신으니까.
뭐를?
<laughs> 푹신푹신하지 않는 게 좀 제가 제 스타일이라 가지고 바닥을 이렇게 차고 뛰어다니는 느낌이 좋거든요. 꽉 묶으면 피 안 통해서 이렇게 막 좀 저릿저릿한 그런 발?
<laughs> 약간 안 좋은 쪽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런 신발이 있는데 이건 안 그래요. 꽉 묶어도 안 저릿저릿해요.
안 그렇다고.
가드들이 딱 신기에 좋은 신발?
근데 요즘 이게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거 살 때 좀 두세 개 미리 사놨었는데 지금 다 신었어요.
맞아, 안 나와. 나 다 신었어.
이거 아껴 신고 있어요.
아, 진짜?
진짜로. 어쩔 TV라는데.
저 똑같은 건데? 색깔만 다른 건데?
색깔 뭐가 더 이뻐요?
이게 더 예뻐. 나도 다 신어가지고 못 신는 거야. 나도 이거 이제 끝났어. 제 무게를 못 버티더라고. 아, 나 신발 오래 못 신어. 이게 접지력이 좋아가지고 가드들이 신기 딱 좋을 것 같아. 뭔가 스텝 놓거나 이런 거에 좋아서. 그리고 가격대도 또 좀 싸고 가성비 좋은 그런 신발인 것 같아서. 아니, 길거리 농구 하시면 근데 좀 불편할 수 있어요. 왜냐면은 길거리 농구는 이제 바닥이 좀 딱딱하니까 좀 쿠션 좋은 걸 좀 많이 신는 게 좋을 것 같고, 코트에서 할 거면은 카이리도 괜찮아요.
이거 찍어주세요. 이거는 사실은 찍어줘야 돼. 모두가 탐내는 신발.
선물도 받은 거고 이 농구화가 되게 편해요. 레어템이라 흔치 않은 남들과는 좀 다른 신발을 신고 싶었는데 마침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제 신는 거예요.
그런 거. 맞아. 결국엔 비싼 신발.
네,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.
<laughs> 아, 저는 성현이 맨날 고무신이라 놀려가지고 <laughs> 저는 그냥 이거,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요새 나온 신발 중에. 그래서 성현이 형이 자꾸 고무신이라 놀려가지고.
이 신발 근데 농구하시는 분들 다 알 거예요.
그지.
코비 6라고.
5인데요?
이거 6야?
5 아니야? 아, 바보예요 형. 막 신발 밑창이 아예 다르잖아요. 5랑 6랑. 형 신발도 모르고 신발 사요?
이거 6? 이거 6 맞죠?
형 내기 하시죠 이거. 저게 6고.
이거 5, 이거 5.
아,
나 착각했다. 나 착각했다. 아, 맞아, 맞아.
신발도 모르고 신발을 신는데.
맞아. 코비 5. 예. 다들 신고 싶어하는 신발이에요. 가격이 좀 비싸서 그래요.
이렇게 왔다 갔다 옆으로 움직이는 동작이 많아서 잘 멈추는 신발. 발바닥 보호를 위해서 좀 푹신한 신발을 찾아보고 있었는데 때마침 이게 또 그런 류의 신발이어가지고.
얘는 막발이에요, 막발. 아무거나 신어도 다 잘 신어요.
막발이라요 형. 내가 제일 예민한 발인데.
막발, 막발.
요새 좋은 거 신으면서 나한테 자꾸 고무신이랑 놀리고 그래가지고.
확실히 농구가 좋은 거 신으니까 농구가 잘 되는 것 같아요.
와. 그러면 저도 바로 비싼 걸로 주문하도록.
I don't know what number this is. Kyrie. I don't know. Kyrie. Kyrie low. I like low shoes. Very comfortable. I like Kyrie. I like Kyrie a lot. And I like low shoes, so it's perfect.
KD 14인데 발을 감싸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농구화마다 다 다른데 이거는 약간 재질도 약간 스웨이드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약간 좀 포근하게 잘 감싸줘서 이게 지금까지 신었던 농구화 중에서 제일 괜찮은 농구화. <laughs> 일단은 쿠션이 좋아야 되고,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좀 심한 수술을 했어서 깔창을 끼고 있기 때문에 또 깔창하고 또 궁합이 잘 맞아야 돼서 그런 부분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
감독님이 준비하라 했는데 갑자기 오늘 오전에 준비하라 하셔가지고.
그 좀 형들 다 놀려요 지금 저한테. 홍삼이 신상이라고 천록 필요 없고 조은은 맨날 뛸지 안 뛸지 몰라가지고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요. 형들한테 패스를 쫙쫙 풀어주는 그런 수비부터 하는 꾸준일, 그리고 준영이 형 뛸 때 좀 편하게 주려고요.
신상 홍삼.
그래도 형제잖아요. 세대세 도와줘야죠. 안양에 뛰겠죠. 파이팅.
제가 지금 본 운동한 지 이제 이틀 됐는데 감독님이 이제 오전에 게임 좀 뛰어볼래 해서 뛰겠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수비부터 수비만 해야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감독님이 주문하시는 게 이제 2대2 pick and roll 같은 걸 되게 많이 주문하셔서 초반에는 앞에도 안 보이고 그냥 2대2니까 그냥 무조건 치고 들어가야지라는 생각에 너무 무리를 많이 했는데 이 쿼터 끝나고 이제 형들이 좀 뒤집어 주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잘 알려주셔가지고 좀 3, 4쿼터 때 좀 더 여유롭게 들어간 것 같아요. 감독님이 달고 떠라고 몇 번 주문하셔서 달고 뜬 거고 이제 블락 찍히니까 이제 감독님이 이제 이게 블락 찍히면은 이제 너가 멈추는 법도 배우고 하나씩 배워가는 과정이니까 괜찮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주눅 들고 그러진 않았어요. 그 벤치에서 shot clock 3초 정도 남았다고 그냥 그 얘기만 하고 전체 시간이 몇 초 남았는지도 모르고요. 그냥 슛을 쏴야겠다라고 했는데 그 상대편이 좀 길게 나와서 가야겠다 했는데 제가 레이업 미스를 오늘 좀 많이 했잖아요. 그리고 뭐 파울도 제가 얻어내고 블락도 많이 찍히고 해서 마지막에 딱 뭔가 들어갈 것 같은 감이 잡혀가지고 들어갈 것 같았어요. 준영이 형이 1번 포지션이 아닌데 지금 많이 변경도 하고 그래서 준영이 많이 힘들다고 얘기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일단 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 형들이 힘들어하는 부분들을 제가 먼저 나서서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게 올해 제 목표인 것 같아요. 제가 복귀하기 전까지 진짜 제 주위 사람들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저를 걱정 많이 해주시고 도와주셨거든요. 이제 저 다 낫고 농구 잘 하고 있으니까 도움 줬던 분들한테도 보답할 테니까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.